경찰이 지난 1월 서울 서부지법 폭동 사태 배후 의혹과 관련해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처음으로 소환했습니다. 전 목사는 경찰에 출석하며 자신은 서부지법 사태와 관계가 없다며 반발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이수빈 기자, 경찰이 전 목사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요?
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오늘 오전 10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특수건조물 침입 혐의 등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출석한 지 이제 1시간 40분 정도 지났는데요. 전 목사가 서부지법 폭동 사태 배후 의혹과 관련해 경찰에 소환된 건 이번이 처음으로 지난 1월 법원 난동이 벌어진 지 10개월 만입니다. 경찰은 전 목사가 보수 성향이 강한 유튜버에게는 금전적인 지원으로 또 일부 신도에게는 신앙심을 활용한 심리적 지배를 통해 법원에 난입하도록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전 목사는 경찰에 출석하며 자신이 폭동을 부추겼다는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서부지법 사태는요, <clears throat> 나하고는 관계도 없고 이럴 줄 알고 영상에 내가 다 찍어놨어요. 이것을. 차도로 가면 안 된다. 도로로 가라. 그리고 경찰들하고 부딪히지 말라.
전 목사는 서부지법 사태에 가담한 특임전도사 2명에 대해서도 정식 교인이 아니라며 가끔 만나면 인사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이번 조사를 앞두고 경찰은 서부지법 폭동 사태 배후를 규명하기 위한 수사를 확대해왔죠.
그렇습니다. 폭동 배후 의혹과 관련해 전 목사뿐만 아니라 보수 유튜브 채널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 등 모두 9명이 입건된 상태입니다. 경찰은 지난주 신 대표를 불러 조사하며 전 목사와 친분이 있는지 등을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경찰은 지난 8월 전 목사 주거지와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강제 수사를 진행했는데요. 이후에는 전 목사의 딸 전한나 씨의 사무실 등을 추가로 압수수색하며 수사 범위를 확대해왔습니다. 그동안 사랑제일교회는 전 목사가 서부지법 사태의 배후라는 주장에 대해 강하게 반박해왔는데 경찰이 전 목사의 직접적인 지시 여부 등을 밝혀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이수빈입니다.